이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조심해야 되겠다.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부산이 이제 항만 도시로서 큰 기능도 하지만 이제 곧 이제 가덕도 신공항을 통해서 아, 그리고 철도 어, 기반 시설을 통해서 트라이포트가 완성이 되면 어, 대한민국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게 될 것이고 또 부산, 경남, 울산의 이런 지역 경제가 다시 살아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유라시아로 연결되는 북한과의 철도도 연결이 돼서 부산이 유라시아 대륙철도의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기대도 합니다. 올해는 작년에 그 힘든 상황들을 다 털어내고 새롭게 출발하고 코로나도 종식되고 우리 국민들께서 희망을 가지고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성장하는 사회로 다시 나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 후원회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 장내에 계신 분들께서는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지금 누구
음. 누구 오신다고요?
서삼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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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서삼석 의원님 오세요? 네네네. 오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메, 메모를 주세요.
음, 네.
근데 영상 찍을 때 막 하시면 어수선할 텐데. 오시고 나서 하는 게 아니고.
영상은 여기서는 안 나오고요. 외부 유튜브에서만 나옵니다.
아, 그냥 만, 멘트만 하는 거야?
그때는 여기 음성은 바깥으로 안, 그 방송에서는 안 나가고 내부에서.
그러니까. 근데 그럼 그냥 트는 게 낫지 않아? 확인해봐, 영상.
네, 네, 여기서 유튜브 팀이랑 송출 그 시그널을 줘야 돼서 지금 말씀하신
어, 같이 줘서. 오십팔 분 땡 치면 할게. 어, 지금? 어, 칠 분인데?
일단 다 대기는 하고 있으니까 시작해 주시면은 천천히 시작.
음.
네, 이제 곧 이재명 대통령 후보 후원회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통해서 접촉, 접속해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오프닝 영상부터 상영을 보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 이재명입니다. 어느덧 한 해가 저물고 임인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희망으로 설레고 들떴을 텐데 올해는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가 이 년 가까이 지속되면서 모든 국민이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자영업자, 소상공인들께서 정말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방역 최일선에서 헌신하고 계신 우리 의료진들의 피로감도 극에 달한 것으로 압니다. 민생을 해결해야 할 정치인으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 위기를 하루빨리 극복하고 모두가 일상의 평화를 회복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오직 국민, 오직 민생이라는 각오로 민생경제 회복에 온 힘을 쏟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올해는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대한 분기점입니다. 밖으로는 대전환의 위기가, 안으로는 불평등과 불공정의 위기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대도약의 기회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보복과 정쟁이 난무하는 과거로 돌아가느냐, 통합과 경제 부흥의 희망찬 미래로 나아가느냐를 결정하는 힘은 결국 우리 국민들께서 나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자이신 국민 여러분을 믿습니다. 극한적인 경쟁 때문에 친구끼리 적이 되지 않아도 되는 나라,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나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기다리는 나라, 그런 나라를 손잡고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올 한 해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빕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재명 대통령 후보 후원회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서울 동대문을 국회의원 장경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민주당의 제이십 대 대선 후보이신 이재명 후보님의 후원회 출범식을 시청해 주시는 국민과 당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전환의 엄중한 시기에 대한민국의 해결사가 되어주실 이재명 후보님과 우리 당과 역사를 함께하신 이제 이재명 후보님의 든든한 후원회장이 되어주실 정세균 전 총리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후원회 슬로건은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해 이재명에게 후원해주세요입니다. 특히 이공삼공 청년들이 자신들을 위한 정책에 후원하는 캠페인을 벌일 예정입니다. 이천삼십 원으로 우리 청년들은 커피 한 잔을 사 마시기도 하고요. 컵라면이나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깨우, 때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이천삼십 원으로 이재명 후보를 후원하면 대한민국을 대전환하는 어마어마한 효과가 파생됩니다. 이공삼공 후원 캠페인은 이공삼공 세대와 대한민국 청년의 염원을 담아 이천삼십 원을 이재명 후보에게 후원하는 캠페인이고요. 출범식이 끝난 후 이공삼공 후원 캠페인이 새로운 청년 정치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수많은 지지자분들께서 후원을 해주시기 위해 오랜 시간 기다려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중앙선대위원회에서도 후원 문의 전화가 쇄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행사 마지막에 이재명 후원회에 후원할 수 있는 계좌가 공개됩니다. 출범식에, 본격적인 출범식에 앞서 먼저 국민의례를 갖겠습니다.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은 대통령 선거가 되면 선거회계 책임자가 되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회계 책임자이신 김영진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 함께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교흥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삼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영교 총괄상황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옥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혹시 제가 빠진 분이 있으시더라도 양해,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재명 대선 후보 후원회 이사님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무법인 정명의 이동신 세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법무법인 창조의 이용우 변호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고병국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규진 전 법무부 장관 정책보좌관님 참석하셨습니다. 공명포럼 리아 김재원님의 문화예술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법무법인 한림의 권규태 대표 변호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노인복지센터 홍지연 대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술하우스 유메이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팀 공정의 목소리 안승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정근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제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님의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주실 정세균 후원회장님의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후보 후원회장 정세균입니다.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위기를 이기고 대한민국 대전환으로 대도약의 기틀을 만드는 원년이 돼야 합니다. 두 달 앞으로 다가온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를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와 함께 미래의 대도약을 향해 전진할 것이냐, 아니면 수구 기득권 세력이 꿈꾸는 낡은 과거로 후퇴할 것이냐, 국민 여러분께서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미 각종 여론조사 지지율에서 우리는 민심과 변화의 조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는 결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국민이 없는 정치는 존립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뽑는 대통령은 한 사람이지만 그 대통령이 섬겨야 할 대한민국의 주인은 오천만입니다. 함께하는 마음이 모일 때 새로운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마음, 마음이 모일 때 좋은 나라, 좋은 세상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재명 후보를 돕고 지지하는 후원회가 첫걸음을 내딛는 자리입니다. 희망 저금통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만들어 주셨듯 국민 여러분의 정성과 마음을 모아 이재명 대통령과 사기 민주정부를 만들어 주십시오. 국민을 귀하게 섬기는 대통령, 국민께 힘이 되는 든든한 정부, 국민의 뜻이 국가 정책으로 시행되는 나라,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함께 만들어갈 가슴 뛰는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나를 위해 이재명, 우리를 위해 민주당 꼭 선택해 주십시오. 우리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여러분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격차와 불평등을 해소하고 정의로운 나라, 건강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뛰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 후원회는 소수의 고액 후원자들보다는 많은 국민들이 적극 참여하셔서 소액으로 우리 이재명 후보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후원회를 지향합니다. 재정적인 지원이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것과 동시에 정책 지원 또한 후원회의 한 몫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여러 방법을 통해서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 대통령과 함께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평소 존경하는 우리 정세균 전 총리님, 대표님께서 후원회장을 맡아주신다고 해서 제가 정말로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원래 경쟁 후보가 이렇게 후원회장 맡는 경우가 처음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요. 아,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정세균계의 마지막 그 꼬마 계보원 아니겠습니까? 에, 네, 제가 이천팔 년부터 우리 정세균 당시 당대표님을 제가 모시고 당의 작은 역할을 맡아왔었는데 또 이렇게 이번 대선에서도 큰 역할을 또 맡고 후원해 주셔서 앞으로 정말 잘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우리 대표님께서 전에 우리 선대위 출범식 때 네, 하시, 해주신 말씀을 듣고 제가 진짜 울 뻔했습니다. 예. 어, 외롭게 하지 않겠다. 이제 지금부터 함께 싸워주겠다. 이 말씀하셔서 어, 정말 그때는 감동적이었습니다. 어, 제가 아시겠지만 어, 민주당 안에서도 어, 뭐 중심에 있었다기보다는 이제 바깥에 에, 외곽에 위치해 있었고 또 국회의원보다는 음, 단체장으로 또 지방 정부를 또 관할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좀 주류보다는 비주류적인 측면이 좀 많았습니다. 실제로 또 외로움도 있었고 어, 그런데 우리 당원과 국민들께서 저를 후보로 선출해 주시고 또 그 선대위 출범식 자리에서 어, 이제는 더 이상 외롭게 하지 않겠다, 함께 싸워주겠다고 하셔서 제가 정말 그때 눈물 날 뻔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에, 우리가 헌법에 이제 국민이 주인인 나라, 민주공화국이라고 이제 표기해 놓고 그걸 최고의 규범으로 우리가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죠. 모든 국가 권력은 국민의 더 나은 삶, 국민의 안전한 삶을 위해서, 국가의 영속성을 위해서 다 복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내년 선거가 결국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이제 사적 감정에 의한 복수 혈전의 장이 아니고 또 미래를 향해서 희망과 꿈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창조적인 과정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미래이고 또 우리가 책임져야 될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유능하게, 더 나은 정부를 만들어서 더 나은 국민의 삶을 또 더 발전된 나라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후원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고액 후원보다는 정말 많은 국민들께서 소액이라도 참여해서 새로운 또 더 유능한 정부를 만드는 데 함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후원회장님과 또 후원회 여러분들께서 그 길로 저를 잘 이끌어 주실 거라고 믿고 이끌어 주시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전국 각지의 청년들이 이재명 후원회 계좌가 공개되기를 기다리며 만든 후원 캠페인 영상인데요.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영상의 청년들처럼 자신들을 위한 후원 캠페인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취업준비생입니다.
저는 청년예술가입니다.
저는 아이티 분야 직장인입니다.
저는 공군 만기 전역자입니다.
저는 이번에 대학생이 된 학생입니다.
저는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저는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저는 물리학과 학부생입니다.
저는 공대생입니다.
저는 보육교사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복지를 위해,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발전을 위해,
우리나라의 디지털 대전환을 위해,
더 나은 문화정책을 위해,
불안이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청년들의 살맛 나는 세상을 위해,
청년들의 일자리를 위해,
청년들의 꿈을 위해,
보육교사의 권익을 위해,
저희 학생들을 위해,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이천삼십 원,
이천삼십 원으로,
이천삼십 원으로,
이천삼십 원으로,
이천삼십 원으로,
이천삼십 원으로 이재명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따뜻한 성원의 손길들이 더 많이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입니다. 팀 공정의 목소리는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청년을 대변하여 공전을, 공정을 외치고 싶었지만 이내 큰 실망을 하고 또 우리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 온 친구들입니다. 어, 저와 함께 기자회견과 입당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재명 후보님을 너무나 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어, 피켓을, 그 마음을 담아서 피켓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적어왔다고 합니다. 어느 메시지를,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면 어떤 뜻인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공정의 목소리 대표 안승진 대표입니다. 네. 청년 앞으로 소통 제대로. 한번 본인이 직접 큰 소리 읽어주시겠어요? 네.
청년 앞으로 청년 앞으로 소통 제대로, 청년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사회를 위해 이재명을 후원해 주세요라고 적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팀 공정의 목소리 최정은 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는 취약계층 앞으로 기본소득 제대로 사회초년생의 시작을 위해 이재명을 후원해주세요라고 적었습니다.
아, 네. 취약계층 앞으로 기본소득 제대로, 앞으로 더욱더 제대로 할 수 있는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 후보 중앙선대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께서도 우리 이십 대 청년들의 뜻을 담은 메시지를 잘 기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상으로 지금 이 시간에도 본연의 역할을 위해서 사기 민주정부 출범을 위해 애써주고 계신 이재명 후보님과 민주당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서 뜨거운 찬사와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한마음 한뜻의 원팀으로서 단결하고 시너지를 백분 발휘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든든하고 자랑스러운 민주당원이 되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국민과 당원 여러분, 정권 재창출이라는 시대의 부름에 마중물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후원회 후원, 후원회 출범식은 중앙선대위 청년위원회가 이재명 후원회와 함께 기획하고 준비하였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재명 후보님의 후원 홍보 영상 말미에 후원 계좌가 공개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다려지는 나라, 억울한 사람도 억울한 지역도 없는 나라, 도전과 실패가 두렵지 않은 기회의 나라, 그런 희망이 넘치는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는 단 하나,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꿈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기회와 자원을 보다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나누면 대기업과 중소기업, 정규직과 비정규직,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는 더 줄어들고 모두가 잘 사는 성장하는 사회로 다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주역들이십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 투자해 주십시오. 경제와 민생을 확실하게 책임질 유일한 후보, 저 이재명에게 후원해 주십시오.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더 많은 기회와 희망이 넘치는 나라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고맙습니다.